네. 오늘은 <laughs> 제주도에서 입었던 옷 그대로 그냥 입고 그냥 떡하니 앉았어요. 형부가 사주신 명품 옷을 입고 <laughs> 명품을 가장 빠르게 가장 헐게 만들 수 있는 재주가 있는 게 저라고. <laughs> 예, 예, 아주 좋은 옷인데 형부 죄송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우다나 바르기니? 잠깐만요. 우다나 바르가. 우다나 바르가라는 경전에 나오는 건데요. 선행의 꽃다발 만들기예요. 선행의 꽃다발 만들기. 이거 듣는 것만으로도 어떤가요? 오늘 수업하고 와서 머리를 똥깡 묶었는데요. 예, 묶은 머리 별로 <laughs> 푼 머리 좋아하시던데. 예, 선행의 꽃다발 만들기, 우다나 바르기에서 이제 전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냥 딱 들으면 아, 도덕적인 얘기구나. 윤리 도덕적인 얘기고 저거 누구나 늘 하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들을 수밖에 없지만 그만큼 반대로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맞을 것 같아요. 요가에서는 누구나 2000가지 이상의 삶의 숙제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2000가지 이상 내 마음의 걸림과 상황의 걸림, 왜 나에게 오 신이시여, oh my God 이렇게 되는 이런 상황을 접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2000가지라면 사실은 적으면 적고 어떻게 보면 감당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많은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이 상황을 2000번을 겪으라고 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이 정도면 내가 맷집이 좀 단단해졌고 마음의 근육도 생겼으니 넘어갈 수 있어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살면서 2000가지의 숙제를 꼬박꼬박 열심히 열심히 잘하면 나중에는 그렇게 넘어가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산수를 잘하고 수학을 잘하면 나중에 어려운 기하학적인 문제까지도 풀 수 있잖아요. 근데 기하학적 문제부터 먼저 풀어보겠다. 어려운 문제 이거 빨리 해결해버리고 그냥 지나가 버렸으면 좋겠어. 이런다고 삶이 해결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3층 집을 갖고 싶으면 1층부터 만들어야 됩니다. 라는 말씀을 그 경전에서 전해드렸잖아요. 삶의 숙제가 2000가지나 돼 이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차곡차곡 차곡 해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어? 내가 삶의 숙제를 해결했네? 나 그냥 넘어가 버리게 됐네? 어떻게 된 거야? 어려울 것 같았는데?
그냥 해결돼 버렸네? 이렇게 되는 순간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약간의 게으름을 피운다거나 요령을 피운다거나 피해가려고 하고 회피하고 아닌 것처럼 합리화시키고 이렇게 되면 넘어갈래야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넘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 나는 왜? 라고 해봤자 마음의 근육도 없고 뭔가 연륜도 쌓이지 않았고 방법이 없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한 번쯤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선행의 꽃다발을 만든다는 건 2000개의 삶의 숙제를 아름답게 꾸미겠다 하는 얘기랑 맞닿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하루에 3번, 가능하면 7번 누군가가 나에게 난 당신 때문에 피눈물 나게 감사할 정도로 고맙습니다. 어떻게 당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라는 감동의 메시지를 줄 만큼의 상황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당신의 숙제가 4개, 7개 이상이 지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연락을 했을 때 막 빨리 답을 안 주고 무성의하게 답을 주고, 그리고 댓글을 달거나 이렇게 할 때 SNS에 사람들이 거기에 감정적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왜 다른 사람한테 하트 주면서 나한테는 하트를 안 주는 거야? 하다못해 색깔까지도 <laughs> 얘기를 하시던데. 그쵸? 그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저도 까만 하트를 받는 것보다는 빨간 하트와 핑크색 하트를 주면 마음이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유치찬란해 이랬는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이 사람한테는 하트를 주면서 나는 하트를 100개를 줬는데 나한테는 하트를 하나도 안 주고 감사합니다. 딱 이렇게 오면 저도 팔로우 끊을 것 같아요. <laughs> 속 좁나요? <laughs> 그래도 공감이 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 공감 갈 수 있는 얘기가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을 해요. 제가 100개를 계속 준 거예요, 누군가에게. 근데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보니까 댓글에 보라는 듯이 막 친한 척하고 막 사랑합니다 하고 막 하트를 막 주면서 나는 똑같이 했는데 왜 나한테는 안 주고 너무나 냉랭하게 감사합니다 <laughs> 딱 주는 거야 이러면 심장이 부서지는 느낌이 올 것 같아요. 에이, 무슨 댓글 때문에 이럴 수 있는데 아닐 것 같거든요. 더 믿는 사람이고 내가 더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더 싫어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딱 끊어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댓글이나 이모티콘으로도 삶의 숙제를 더 쌓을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클릭하는 거 하나만으로요.
그리고 삶의 숙제를 많이 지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진정성을 담는다면 <laughs> 너무 좀 얘가 좀 수준이 낮긴 한데 또 우리 삶에 또 직접적이잖아요. 오늘 공항에서 갔다 오면서 수영 선생님하고 야, 이제 공항까지 나와주셔가지고 와, 진짜 2박 3일이 인도 갔다 온 10일 지난 것 같다. 수영 선생님은 한 달 지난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저는 진짜 2박 3일이 10일 이상 갔다 온 것 같은 <laughs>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리프레시된 느낌이라 그럴까? 되게 새로운 시간이다. 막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동안 이제 허리가 아파서 밖에 오래 걷지 못했는데 한 19,000보, 15,000보 막 이렇게 걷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지인분들의 가족을 뵈면서도 이렇게 정말 이렇게 아름답게 사시는구나 하는 모습도 뵙기도 하고, 또 따뜻하게 배려해 주시는 호텔방 앞에다가 음식 걸어다 놓고 가시고, 다음에 오면 우리 집에서 주무세요, 식사 대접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에도 정말 많이 감동받고 감사했거든요. 그런 어떤 순간들이 늘 새롭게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번 제주에서는 굉장히 따뜻한 마음에다가 고요하게 집중할 수 있는 또 하루가 있어서 정말 뜻깊었다. 진짜 외국을 인도를 혼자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나는 어떤 선행을 어떻게 하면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래도 공부를 많이 해서 많이 나눠드리는 수밖에 없겠다의 결론을 내리긴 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선행이라는 건 항상 그냥 나눠주고 도와주고 이거를 떠나서 상대방이 고요해지게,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에 뭉클할 만큼의 어떤 따뜻함과 감사함이 전해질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작은 단어나 예쁜 이모티콘이나 상대방에게 정말 감사함이라든지 감동을 받았다면 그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라든지, 원래 내 모습은 이렇고 상대방이 봐도 그런 모습인데 절대 할 수 없을 것 같은 거, 이런 거를 아주 내성적인데 직접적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습니다. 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거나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거나 하는 어떤 그런 얘기를 못할 만큼의 부끄러움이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얘기할 수 있는, 그것도 삶의 숙제를 넘어가는 거거든요. 내 원래라고 생각했던 내성적이고 닫아뒀던 마음을 여는 거니까요. 내가 발전하게 되는 거죠. 또는 내가 부정적인 마음이 베이스에 있고 내가 항상 아주 어려운 마음들, 그러니까 원망하고 미워하고 화내고 누군가 도와준다고 건드리더라도 싫어요! 내가 알아서 할 거예요! 할 정도로 딱 닫아버렸던 마음이라든지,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아주 냉정하게 상처를 줄 수 있을 만큼 공격적인 마음이라든지 이런 게 내재되어 있는 걸 나만이 알 수 있잖아요. 그게 삶의 숙제를 만드는 마음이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넘어가겠다고 의지를 세우면서 그런 마음이 올라왔을 때 그 마음을 멀리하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정말 고개 숙여서 감사해야 하고 죄송해 하면서 나의 그 안 좋은 범죄까지 일으킬 수 있을 만큼 아주 극단적으로 냉정하면서 냉철하면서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리고 싶어하는 어리석은 마음들, 그런 마음들을 버리고 간다면 그것도 2000개의 삶의 숙제 중에 하나를 또 버리고 가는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대방으로 인해서 삶의 숙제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지워지는 것 같지만 삶의 숙제는 오로지 내가 만들고 내가 해결하는 거다라는 걸 다시 한번 새기게 됩니다. 제가 숏 스토리 그 다음에 릴스에 올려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laughs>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행의 꽃다발을 만드세요 라는 경전의 얘기는 2000가지의 삶의 숙제를 누구나 갖고 태어난다는 요가적인 내용과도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 2000가지의 숙제는 내가 갖고 있는 나쁜 어떤 범죄적인 성향이라든지 우발적인 성향이라든지 누구를 괴롭히고자 하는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원망하고 미워한다거나 도와준다고 하더라도 나를 건드리는 것 같으면 금방 화내고 공격하는 어떤 공격적인 마음이라든지 시기 질투하거나 밀어내거나 아주 냉정하게 딱 잘라버리고 상대방 마음은 배려하지 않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까지 다 포함될 것 같거든요. 그 마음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그런 마음이 찾아왔을 때 그 마음을 무시하고 감사한 분에게는 고개를 숙여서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고, 아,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함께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하는, 원래 나는 그런 거 못해가 아니라 그런 걸 못해 하는 성격 때문에 만들어진 숙제들이잖아요. 그거를 넘어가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감사함을 전한다거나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죄송함, 그리고 고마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용서함, 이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때 삶의 숙제는 자연스럽게 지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회피하거나 합리화시키면은 삶의 숙제는 넘어갈 수 없다고 하니까요. 직면해서 아주 낮은 자세로 당당하게 겸허한 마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만큼 나쁜 사람을 만났다면 그 다음에는 이 정도 가지고 흔들리진 않을 거예요, 아마. 그거보다 더 나빠야지 내 마음의 근육이 더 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를 견디지 못한다면 그 다음에는 요만큼의 자극 가지고도 또 흔들리게 되는데, 이번에 아주 나쁜 사람에게 나쁜 공격을 받고 정말 마음의 상처를 깊게 받았다면 내가 그만큼 성장하는 방법은 무엇이며 이걸 어떻게 밝고 따뜻하고 진정성 있게 신성함으로 다가가는 스텝으로 만들까를 고민한다면 어려운 상황이 나를 성장시키게 하면서 삶의 숙제도 정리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명동 롯데 강남 신세계 봄학기 지금 등록 중이고요. 이번에는 일요일 무료 특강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온도도 많이 올라가고요. 그래서 2시에 시작이지만 아마 제가 수영장 갔다 오면 한 3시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시에서 3시 사이에 오셔서 명상도 하시고 태양체위도 하시고 혼자 이완도 하시고 필요한 거 하고 계시면 같이 한 분, 두 분 모여서 뭔가 운동도 하고 명상도 하고 인문학적인 얘기도 나눌 수 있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프라인에서도 여러분을 뵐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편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야경이 정말 예쁘죠? 예, 어딜 가도 이런 야경을 보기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